안녕하세요. 이동윤 선생님입니다. 어, 오늘은 육 주차 원격 수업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오 주차 활동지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 주차에서는 우리가 화법과 작문에서 어떠한 담화 유형과 글쓰기 유형을 배웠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바로 화법에서는 강연을 배웠었죠. 그래서 이 강연에서는 바이올린과 관련한 내용이 있었고, 대화에서는 어, 다이어트와 관련한 학생과 그리고 어, 영양 선생님의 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작문 글의 유형에서는 논설문이 있었죠. 그래서 이 논설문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고, 그리고 여성, 뭐 혐오 문제에 대한 보고서 관련한 어, 글쓰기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 활동지에서 먼저 첫 번째 어, 퀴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삼월 모의고사지에서 나와 있는 일 번에서 삼 번에 해당하는 화법 유형에서 청중 분석이 이루어졌는지, 즉 종묘 제례악과 관련한 그러한 어, 담화 유형에서 청중 분석이 있었는지 물어봤죠. 자, 청중 분석이 이루어졌나요? 그 지문에서요? 그렇죠. 청중 분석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활동지에 잘 작성해줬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선생님이 문제에 제시한 활동을 보면요. 어, 적용학습 공구 일에서 삼 번에 해당하는 발문하고 삼월 전국연합 모의고사에 나와 있는 발문을 비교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두 지문 다 담화 유형이 뭐였었죠? 그렇죠. 강연이었죠. 자, 그래서 일에서 삼 번, 그 다음에 전국연합 학력평가의 일 번에서 삼 번에 대한 발문에 대한 비교 분석을 여러분들이 활동지에 잘 작성을 해줬고, 어, 이거는 선생님이 여기 화면이 보이시죠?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쓰면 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현장 속으로 관련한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 어, 이번에 이천이십 년도 약간 미래형 그 학년도인 것 같죠? 이렇게 우리가 온라인에서 만나기도 하고요. 자, 이런 이천이십 년도는 어떤 날이냐면 바로 세계 지구의 날 오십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세계 지구의 날과 관련한, 어, 코로나의 역습이라는 그런 영상을 제시했었죠. 어, 그거를 보고 이거를 한번 찾아보자 라고 했어요. 무엇을 찾아보라고 했었죠? 네, 맞아요. 자, 매일매일 기후행동 챌린지라는 건데요. 음, 서울시에서 조금 요 챌린지 활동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청소년 기후행동가도 여러분들이, 어, 다른 지역 학생들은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그래서 매일매일 지구행동 챌린지라는 걸 한번 찾아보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실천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밑에 작성해달라고 했어요. 어, 기후행동 챌린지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었던 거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자전거 타기, 그리고 어, 쓰레기 분리수거하기 또는 뭐 전등 소등하기 관련한 그 실천 행동을 여러분들이 어, 아홉 가지 중에서 어, 한 몇 가지 정도만 제시했어도 선생님이 음, 여러분들의 그런 의지와 다짐을 잘 살펴볼 수 있는 그런 활동지였어요. 어, 선생님도 기후 행동 챌린지와 관련해서 이렇게 음, 인스타그램에 챌린지 활동의 인증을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메모지에 쓴 거를 선생님이 찍어가지고 올렸거든요. 보이시나요? 네. 그리고 나서 육 주차 활동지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오월 십삼일인가요? 음, 우리가 수요일 날에 개학을 하게 되죠. 오프라인 개학을 해요. 이제 여러분들하고 선생님하고 만날 날이 조금만 있으면 다가옵니다. 어, 육 주차 활동까지 끝나면 이제 오프라인 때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활동이니까 집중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육 주차에 우리가 배우는 화법은 바로 면접이 있고 그 다음에 글쓰기의 유형에는 감상문이 있습니다. 어, 화법에서는 담화 유형 중에 면접이 나왔다라는 거는 등장인물이 두 명 정도는 나오겠죠. 자, 한, 한 명은 누구, 누가 되죠? 그렇죠. 질문하는 사람이 되겠죠. 자, 면접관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면접 질문자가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상대방은 누가 돼요? 그렇죠. 면접에 답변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수시를 쓰거나 정시로 갈 때 어, 면접을 보는 대학교 입사정원들 또는 면접관들하고 면접을 보는 일이 이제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모의 면접도 하는 기회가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랬을 때 면접을 잘 볼 수 있는 팁이 바로 지금의 담화 유형에 나타나 있어요. 그리고 작문에서는 감상문 쓰기인데요. 이 감상문은 크게 큰 범주로 보자면 성찰하는 글쓰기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어, 성찰하는 글쓰기에는 어떤 게 있냐면 일기 또는 수필, 뭐 기행문, 감상문 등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학습지를 보시면 이러한 감상문, 성찰하는 글쓰기에 대한 어떤 특성과 작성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담화 유형과 글쓰기 유형을 우리는 어, 활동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는 선생님이 이천이십일 학년도 고려대학교 수시 면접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언제 업로드가 된 거냐면 어, 오월 육일 날에 고려대학교 인재발굴처에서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려대 인재발굴처에서 운영하는 그런 유튜브 채널에 어, 고려대에서 알려주는 이런 면접의 꿀팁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한번 보면은 작년에 실제 학생들이 임했던 그 면접 사례 영상이 나와요. 그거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내가 희망하는 대학과 희망하는 학과를 먼저 활동지에 적으시고 어, 그곳에서 면접을 보는지의 유무도 적어보시고 면접을 본다면 몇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는가를 한번 먼저 첫 번째 란에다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제공한 질문이 있죠. 어, 학과에 지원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다음에 고교생활 중 가장 유의미한 교과의 활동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입학 후 학업 계획과 진로 계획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화법인데 왜 글쓰기가 되어 있을까요? 라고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면접에 들어가기 전에는 말로도 연습을 하지만 말하기 위해서는 먼저 글로 초안 작업을 해보겠죠. 그래서 여기 활동지 여러분들이 한번 작성을 미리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활동은 작문과 관련한 활동인데요. 음, 여기에 글쓰기를 잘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과 관련한 영상을 하나 제공을 했습니다. 어, 이 영상에 등장하시는 분은 저서가 어, 어마어마하게 많으신 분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완벽, 완벽한 공부법이라는 도서를 본 친구들은 아마 이 작가분을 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선생님이 제공한 이 영상은 글쓰기를 잘할 수 있는 세 가지 비법, 즉 꿀팁을 알려주는 세 가지 영상입니다. 어, 십오 분 정도 가량 되는 그런 영상인데요. 이거를 보면은 약간 글쓰기에 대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글쓰기를 잘할 수 있는 세 가지 꿀팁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 두려워하지 마라 라는 키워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날로 먹을 생각하지 말아라. 그리고 세 번째는 쓰리 에스를 잊지 마라 라고 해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두려워하지 마라, 무엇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되는가에 대한 거는 영상 시청하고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 마찬가지로 날로 먹을 생각하지 마라 두 번째 꿀팁이죠. 뭐를 날로 먹지 마라, 말아야 되는지에 대한 것도 영상에 나옵니다. 그것 또한 활동지에 적어주는데, 어, 힌트는 음, 독서와 관련한 내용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삼 에스를 잊지 말아라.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삼 에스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서, 어, 활동지에 작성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활동지 밑에 선생님이 적어놓은 글이 있죠. 인간의 목표는 풍부하게 소유하는 것이 아니고 풍성하게 존재하는 것이다. 즉 여러분의 목표는 풍부하게 무엇인가를, 어, 소유하려는 것이 아니다. 무엇인가를 풍성하게 만든다는 것이다. 즉 지금의 이 시기를 풍성하게 만들어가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법정 스님의 글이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음, 우리가 조금 온라인 개학으로 인해서 늦은 감이 있다고 생각을 할지라도 천천히 남은 이 오프라인 개학과 그리고 수능 전까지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개학해서 만나요.